문제는 이건데, 자, 이론상, 이론상 방사선 에너지가 일부만 검출기에 흡수되는 경우 이걸 이론상 생각해 볼게요. 아, 이건 슬프게도 다 외울 것 투성이에요. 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것만 제가 줄 그은 것만 외우세요. 자, 일부 흡수될 경우 정보 전달자의 수는 포아송 분포 따른다. 그러니까 전자가 몇 개 생기느냐, 포아송 분포 따른다. 포아송 분포가 뭐냐면요, 그냥 정규분포 일종입니다. 그 이렇게 그래프가 있어서 여기 이 정도 생성돼야 되는데 이렇게 생긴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런 경우에 반치폭은 어떻게, 어떻게 계산하느냐? 반치폭은 이렇게 계산한다. 아, 하나 더 있네요. 에너지 분포는 가우시안 분포를 가정한다. 이유가 뭐냐면요, 푸아송 분포, 가우시안 분포, 용어 바꿔쓰기 쉽겠죠. 정보 전달자에서는 푸아송 분포, 에너지 분포는 가우시안 분포. 가우시안 분포도요, 이겁니다, 이거. 이건데, 그, 이걸 그리는 식만 좀 다를 뿐입니다. 자, 반치폭 계산 이렇게 합니다. 이 점 삼오에다가 에너지하고 더블유 값, 더블유 값은 이온쌍 하나 만드는 데 필요한 에너지 이겁니다. 자, 이게 이론상인데요. 실제로 우리가 반도체 검출기나 그 섬광 검출기 가지고 에너지 분석을 하면은 얘들은 고체이기 때문에 에너지가 일부만 흡수되는 게 아니라 전부 흡수됩니다. 자, 이 위쪽은 이론이에요, 이론. 이게 실제입니다. 그러면은 이 잘못된 걸 바꿔줘야죠. 어떻게 바꿔주느냐? 그 바꿔주는 게 이 F 하나입니다, F. 자, 이 식이요. 여기다 F 하나 더 쓴 겁니다. 이렇게. 이 F를 뭐라고 부르느냐? 파노 팩터라고 부릅니다. 끝났습니다. 예, 실제로는 이, 이 값을 씁니다. 어, 이게 방법 일입니다. 얼만큼 정확하게 재느냐 측정하는 방법 일, 반치폭. 방법 이, 그냥 이 값을 에너지가 나왔습니다. 방법 이. 어, A라는 사람이 야 우리 반치폭 쓰자 라고 했고요. B라는 사람이 야 그거 다시 에너지 나눈 값 쓰자. 두 가지 방법 제시한 겁니다. 목, 어, 목적 똑같습니다. 얼만큼 뾰족한가, 얼만큼 측정 잘하는 기계인가, 이걸 판단하는데 이식, 이식 두 개 나온 겁니다. 자, 십일 번, 십이 번 이렇게 제안된 겁니다.